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천자문을 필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따라 쓸 부분은 손으로 읽는 천자문 책의 40쪽에서 43쪽이고요. 천자문의 13번째, 14번째 문장입니다. 13번째 문장부터 읽고 쓰겠습니다. 조민벌죄 주발은탕. 위로할 조, 슬픔을 위로할 조, 백성민, 칠벌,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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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 죄, 뭐 그 한자는 이 글자 안에 죄 지은 자, 죄 지은 행동, 뭐 그런 게 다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글자들을 이렇게 좀 넓게 여러 가지로 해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재미있고 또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의미를 낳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주발은탕, 여기에서 이 두루주 필발 이건데 그게 아니라 주나라의 주무왕 이름이 발이에요. 그래서 주나라의 무왕 발하고 은나라의 이것도 성할 은자고 이거는 끓일 탕자인데 그게 아니라 은나라 은자에 그 다음에 탕왕 할 때 탕이에요. 그래서 주나라의 무왕 발과 은나라의 탕왕. 그래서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 죄인을 물리친, 이게 누구냐 하면은 이 아래쪽이 먼저예요. 앞장에서도 도당, 도당, 유우 이렇게 나왔는데 도당이 먼저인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유우가 그 다음 사람이었고 여기도 이 아래쪽이 먼저인 사람이고 위쪽이 다음 사람이에요. 그래서 은나라는 상나라라고도 하는데 그 이전까지는 전설의 나라로 이제 지금까지 그 얘기되고 은나라부터는 아니 또는 상나라부터는 이제 실존했던 나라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 전설의 나라라고 여겨지던 요순, 우왕으로 이어지는 그 나라 하나라라고 있어요. 하나라의 마지막 왕이 걸왕인데 걸왕이 폭정을 해서 그 민심이 다 떠나고 그러니까 그 은나라의 탕왕이 제후들을 다 규합해가지고 걸왕을 물리치고 은나라를 건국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탕무방벌론이라고 해서 유교에서는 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그 이론적 근거가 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 상나라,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 주왕이에요. 그 주지육림을 만들고 막 그런 폭정을 일삼고 그런 왕으로 또 유명한 사람인데 그 주나라의 주왕, 아니, 은나라의 주왕을 물리치고 주나라가 이제 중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주나라의 첫 번째 왕은 주문왕이거든요. 주무왕은 주문왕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왜 무왕이 그 은나라의 주왕을 물리쳤다고 하냐 하면은 실제로 그 주왕이 마지막, 그 은나라 주왕의 마지막이 이 주나라 무왕에 의해서 그 결정되었기 때문이에요. 그거를 목야 전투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은나라의 주왕이 지고 도망가서 결국은 뭐 산에서 죽었다든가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쓰겠습니다. 조, 민, 벌, 죄. 그다음에 두루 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필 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성할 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끓일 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까지 재밌는 역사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왕도를 펼치는 방법입니다. 14, 14번째 문장. 좌조문도 수공평장. 좌조문도 수공평장. 조정에 앉아 도를 물으면 드리울 수는 옷소매를 드리우는 거고 이건 팔짱을 끼는 겁니다. 팔짱 낄 공, 드리울 수, 팔짱 낄 공, 수공, 평장, 평평할 평, 이거는 글장인데 이렇게 문서, 결국은 또 법칙, 규율 이런 거라서 법칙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앉을 좌, 조종조, 물을 문, 길도, 드리울 수, 팔짱 낄 공, 평평할 평, 법칙장. 조정에 앉아서 도를 물으면 옷소매를 드리우고 팔짱을 끼고 있어도 법칙이, 법률이 공평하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앉을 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정조. 이 조자는 원래 아침 조자인데 아침에 모여서 조회를 하는 곳이 조정이어서 결국 조정조가 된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원래 하나, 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좀 더 자연스럽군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물을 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 다음에 드리울 수 하나, 둘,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짱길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평평할 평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법칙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여기서 조사해온 그 내용을 읽어드리면 수공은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팔짱을 낀다는 뜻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상황이 돌아가는 대로 내버려 둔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평장은 공평하게 공정하게 정치를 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글자를 그대로 해석해서 이게 법칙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칙을 평평하게 한다, 법칙을 고르게 한다, 법칙을 공평하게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또 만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